이번 시간에는 HTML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이라는 것은 Hypertext Markup Language의 약자로서 월드 와이드 웹을 위한 하이퍼텍스트 문서를 작성한 언어입니다. 브라우저를 통하여 사용자에게 보여지는 문서의 내부 형식을 규정하는 언어로서 HTML 문서는 문서의 내용과 이를 둘러싼 태그로 형식을 정합니다. 웹페이지 문서는 HTML, HTML, SHTML, XML 등 여러 확장자를 사용하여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구체적인 용어를 살펴보자면 하이퍼텍스트라는 건 한 문서 안에 특정한 단어나 그림을 연결하여 또 다른 문서에 연결된 형태로서 요즘에는 하이퍼텍스트 뿐만이 아니라 이미지, 미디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연결을 하기 때문에 하이퍼텍스트의 개념보단 하이퍼미디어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 창에서 파란색 글씨를 클릭해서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글씨들을 하이퍼텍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이퍼링크는 이 텍스트와 이미지 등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결하는 것으로 결국 이 문서들을 하이퍼링크를 통해서 그물처럼 확장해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markup language는 문서를 작성할 때 각종 HTML 태그를 사용하여 명령을 주는 언어로 위와 마찬가지로 HTML이나 XML 이런 문서의 형식을 markup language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Hypertext Markup Language 안에 어떤 문서의 형식을 지정해 주기 위한 태그들이 있습니다. 이 태그는 특정한 기능이나 모양 등을 정의하기 위한 꼬리표로 자, 이 HTML의 기본 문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head, title, 그 다음에 slash head, body, slash body 이런 가로 안에 있는 이 부분을 전부 다 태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HTML 처음 이 부분과 slash HTML 이 부분은 이 안에 있는 게 이 HTML이라는 Hypertext Markup Language 문서로 약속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HTML 문서임을 명시에 약속을 하기 위해서 나타낸 부분이고, 타이틀은 브라우저 바에 나타나는 문서의 제목, 맨 위에 있는 제목 부분입니다. Head는 이 타이틀을 나타나기 위해 있는 브라우저에 알릴 정보입니다. Body는 웹 문서의 내용으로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머리 부분에 있는 부분이 head라고 보시면 되고, 이 몸체 부분을 body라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